공동작업실을 쓰다 보니 아, 우리끼리 가장 가까운 데가 어딜까 해서 방이 있다 보니까 망미 쪽으로 온 것 같습니다.
웹툰 산업의 성장과 함께 창작자들의 작업 공간에 대한 수요도 높아졌는데요. 부산 웹툰 창작 환경 확대를 위해 비콘그라운드 리모트 지원실은 안정적인 작업 공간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비콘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2020년에 부산시에서 비콘그라운드를 만들었죠. 그 공간 중에 한 곳을 저희에게 무상으로 임대를 해주셔서 저희가 사실은 2017년 이후에 웹툰 작가님들의 수요가 계속 있었어서 더 늘리고는 싶었으나 공간적인 제약이 있었는데 부산시에서 먼저 제안을 주셔서 확장된 개념으로 리모트 지원실이라고 부릅니다. 4인실, 1인, 2인실, 1인실 총 3개 실이 있고 해운대에 비해서 공간은 적지만 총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7분이 사용을 하고 계신 그런 공간.
안녕하세요. 저는 데뷔 2년차 네이버에서 신입사원 강회장을 연재하고 있는 양재승이라고 합니다. 신입사원 강회장은 재벌 이제 총수였죠. 강 회장이 신입사원 황준영과 머리가 부딪히면서 강 회장의 영혼이 신입사원 몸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최성그룹이 없어질 위기에 <laughs> 처하는데 그걸 막기 위해서 신입사원의 몸으로부터 회장 자리까지 가게 되는 그런 작품입니다.
원작이 작가님이 또 재벌집 막내아들 하셨던 분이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원래 기존 작품 평도 되게 좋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각색하면서 조금 부담스럽거나 그렇지 않나요?
네. 진짜 겁나게 많이 <laughs> 들고요. 일단 그림 작가님부터 어게인마이라이프 그림 그리셨던 좀 유명한 작가님이셨고, 상경 작가님은 원래 좀 유명하셨어가지고 신인 작가였던 제가 처음 작품 받았을 때 긴장이 많이 되긴 했지만 이제 아, 나만 잘하면 되겠다라는 생각 하나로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어쩌다 그 작품 하게 되셨을까요?
컨택 자체가 이제 회사랑 같이 컨택이 돼가지고 저한테 작품이 넘어와서 이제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작품 진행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또 원래 센텀에도 있었었거든요. 위치적으로도 그렇고 저희 다 사는 곳도 다 다르다 보니까 공동작업실을 쓰다 보니 아, 우리끼리 가장 가까운 데가 어딜까 해서 망미동으로 오게 되고, 방이 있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저희들끼리 막 회의도 하고 할 수 있거든요. 센텀은 공간이 분리가 돼 있긴 한데 트여 있어가지고 소리가 이렇게 다 들려서 그래서 또 망미 쪽으로 온 것 같습니다. 입주할 때부터 공고문을 올리시거든요. 부산진흥원이나 이렇게 올리시면 저희가 지원을 하고 몇 명 많이 지원되면은 서류 심사랑 면접 심사까지 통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당선돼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했었던 작품들 많이 보여드리고 앞으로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렸던 것 같습니다.
시설 사용하시면서 아 진짜 이거 하나만큼은 만족스럽다 싶은
무료 지원?
저희가 사실 개인 작업실을 구하고 하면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이기도 하고, 작가들이 작품 준비하고 하다 보면 사실 수입이 없거든요. 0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기간을 이제 지원해 주시니까 저희는 이제 진짜 작품에 몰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웹툰 산업에서 부산의 존재감은 뚜렷합니다. 그 배경에는 부산만이 가진 특화된 웹툰 인프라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매년 9월쯤에 웹툰 페스티벌을 하거든요. 타지에 계신 분들도 내려오시고 얘기하는데 부산은 정말 인프라가 잘 돼 있다. 웹툰에 대한 인프라도 잘 돼 있고 지원도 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웹툰만 잘하면 <laughs> 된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저도 약간 좀 공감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부산 경남 만화가 연대라고 연대 규모로 이렇게 250분들이 활동을 하면서 오래되신 선배님들, 그러니까 저희는 뭐 올드보이 이렇게 부르는데 그분들이 주축이 돼서 저희와 계속 같이 사업을 기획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 계시는 작가님들이 필요로 하고 현실에 맞는 그 요구를 반영해서 회사에서 사업 기획을 하니까 수혜받는 웹툰 작가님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사업을 저희가 기획할 수 있다. 이게 부산만의 강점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 이후에 웹툰 업계가 사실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웹툰 작가님들도 제작 환경이 많이 좋진 않아서 조금 어려움도 있으신데, 다행히도 저희 회사가 1회 때부터 이게 해외 쪽으로 계속 비즈니스 요청이 있었어서 프랑스 델리툰이라고 프랑스 웹툰 업계랑 마케팅을 같이 했었고, 작년 기준으로는 일본, 대만, 이탈리아, 해외들과 계속 지속적으로 교류를 하고 있거든요. 센터에서 집중하는 바는 저희들 작가님들은 실력은 충분한데 이분들을 수출시킬 수 있도록 해외 비즈니스를 저희가 저희 기관에서 많이 열 수 있도록 이런 쪽으로 마케팅에 조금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형태는 다양한데 해외 전시회 같은 곳에 참여를 하는 경우도 있고, 해외 이제 웹툰을 알리는 웹툰 강좌, 그러니까 강사로 가는 경우도 있고요. 웹툰 업체로 바로 계약을 해서 제작을 바로 진행하는 그런 경우도 나뉠 수 있습니다.
대만 웹툰 작가분들이 한 90% 일본 망가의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 작화부터 시작해서 엄청 잘 그리세요. 이제 속도도 엄청 빠르시고, 저희는 정말 안타깝지만 스토리가 좀 정형화되었습니다. 로맨스는 이렇게 가겠지, 공포는 이렇게 끝나겠지, 이런 식으로 예측이 되는데 대만 작가님들 같은 경우에는 전혀 예측이 안 됐어요. 너무 신선했고 소재도 다양했어요. 네, 그래서 엄청 좋았던 경험을 하고 왔습니다.
사실은 저도 이런 웹툰 업계에서 일하고 있고 웹툰 작가님들을 지원하고 있지만 정말 그림체는 다양하고 어떤 웹툰이 성공할까, 그거에 대해서는 매년 트렌드도 바뀌고 정답은 없다고 보거든요.
2014년도에 비해서 너무나 많은 작품 수, 뭐 가령 그때는 전체 작품 수가 90개였으면 하루에 90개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엄청 인기가 많아지고 있구나 느끼는 것 같습니다. 오리지널 작품, 그러니까 제가 한 작품을 세상에 보이고 싶은 게 가장 크고, 그러려고 사실 웹툰 작가가 되는 것도 있으니까 작가보다 작품이 좀 더 유명해지는 시대이긴 하거든요. 근데 또 웹툰 시장을 보면은 요즘 들어 작가주의적인 작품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작품 만들기 위해서 평상시에 이제 좀 연습하고 노력하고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네이버 신입사원 강회장 연자군의 양재승이라고 하고, 저 차기작도 준비 많이 하고 있고 엄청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저 이쁘게 봐주시고 <laughs> 작품 나오면 잘 봐주세요. 감사합니다.